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눈으로 보지 못하니까 이 시대를 분간할 수도 없고 시대의 흐름을 타지도 못합니다. 시대의 흐름을 못하는데 어떻게 시대를 정복하겠어요? 시대를 바르게 분간하는 순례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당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어마어마한 기적을 보고도 그분이 누군지를 몰라요. 영적 분별력을 상실했어요. 너희가 눈에 보이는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라고 지금 책망하시잖아요. 선민 자랑을 하면서 안 믿어요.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무관심합니다. 예수님은 심판이 면제될 수 있는 길은 이 길밖에 없다고 계속 천국 복음을 말씀하는데 외식하는 자들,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하나님의 뜻 분별 못해요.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영적 분간의 능력이 없어요. 십자가로 모든 문제를 끝내신 사실을 이들이 안 믿어요. 영적 문제의 죗덩어리를 어떻게 해결해요? 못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은 줄 확신합니다. 하나님 만나는 새로운 산 길을 열어쓰고 죄와 저주에서 우리를 완전히 해방시키시고 영원히 지옥 갈 인생을 마귀 손에서 벗어나 하나님 품으로 인도해 주신 줄 확신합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시대의 흐름을 바르게 분간하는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이 망하는 흐름으로 지금 끌려가고 있습니다. 사단의 흐름으로 이 시대가 끌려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이 잘못된 흐름을 바꾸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시대의 흐름을 여러분 바로 보세요. 영적 흐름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어디로 지금 끌려가고 있는지. 명상 운동의 흐름이 전 세계를 지금 지배하고 있어요. 미국의 기독교 학교 채플 없어진 것 이미 오래됐습니다. 미국 기독교 청소년 아이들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하나님 말씀 성경이 안 믿어진다는 사실이에요. 영적 문제, 대혼란의 시대 속에 지금 급류를 타고 끌려가고 있어요. 영적 질병, 상상을 초월하는 문제들이 계속 생길 수밖에 없어요. 영적 탕류를 청정케 할 교회마저 지금 무기력증에 빠져 있습니다. 기독교만 구원이 있다고 강조하지 말라고 하는 시대입니다. 이 흐름을 바꾸려고 시대 시대마다 복음 가진 순례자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셨어요.
복음의 안경으로 시대를 바로 깨닫고 시대의 흐름을 정복하고 시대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축복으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줄 확신합니다. 복음의 가치관이 정립되어 있으면 어떤 문제와도 아무 관계없어요. 구원받은 확신이 넘치는데, 하나님이 생명력 넘치는 삶으로 나를 끌고 가시는데, 복음의 안경으로 내 자신을 보니까 점점점 하나님이 나를 치유하시는 게 보이잖아요. 영성이 회복되는 거예요. 그 안에서 세상이 보이잖아요. 미래가 보이잖아요. 우리 후대들이 보이잖아요. 교회가 보이잖아요. 나를 부르셔서 증인으로 삼으셨구나. 전도자로 불렀구나. 보호자의 축복의 힘 가지고 이 영적 잘못된 탁류, 그것도 급류로 끌려가는 저 영혼들을 살려내는 축복의 자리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 줄 확신합니다. 정확한 복음의 안경을 쓰고 이 시대 살릴 수 있는 남은 자로 저와 여러분들을 세워준 줄 확신합니다. 시대의 흐름을 바꿀 정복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순례의 길을 떠나는 거예요. 그 길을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인도하실 줄 확신합니다.